사릉은 경기도 남양주에 위치한 조선 육 대왕 단종의 정비 정순왕후의 능입니다. 정순왕후가 묻힌 사릉은 해주정씨 가문의 선산입니다. 여기에 능이 만들어진 이유는 정순왕후는 남편인 단종과의 사이에 후사가 없이 사별하면서 단종의 누이인 경혜공주의 아들이자 시조카인 정미수를 수양 아들로 두면서 정미수의 집에 거주하였고 그곳에서 세상을 떴다고 합니다. 제사도 해주정씨 묘소에서 봉행해 왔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사후 해주정씨의 선산인 사릉에 묻혔고, 그래서 사릉 주변에는 지금도 해주정씨 가문의 개인 묘들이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숙종 이십사 년 정순왕후로 복위되면서 사릉이라 하고 왕릉 권역을 왕실에서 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원래 왕릉이 조성되면 인근의 민묘들은 모두 왕릉권을 바깥으로 이장하였으나 이러한 사연으로 해주정씨의 묘역은 옮기지 않고 그대로 두었습니다. 정미수 묘역 등 사릉 인근의 해주정씨 선산은 현재까지 해주정씨 문중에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정순왕후 송씨는 열양 부원군 송현수의 딸로 본관은 여산으로 전라북도 정읍군 태의면에서 태어났으며 아버지 송현수를 따라 한양으로 이사하게 됩니다. 천사백오십삼 년 계유정난을 일으킨 수양대군은 종묘사직을 위한다는 명분으로 아직 문종의 삼 년상이 끝나지 않았는데 단종의 결혼을 밀어붙입니다. 성품이 공손하고 검소해 가히 종묘를 영구히 보존할 수 있는 인물이라 여겨 천사백오십사 년에 간택령에 따라 정순왕후는 왕비로 책봉됩니다. 단종의 나이 열네 살, 정순왕후 나이 열다섯 살이었습니다. 그러나 행복했던 시간도 잠시 일 년 뒤 천사백오십오 년 수양대군은 정적들을 제거하고 강력한 경쟁자였던 안평대군도 죽이고 단종을 압박하여 왕위에 오릅니다. 단종은 열다섯 살에 상왕이 되었고 정순왕후는 열여섯 살에 의덕의 존호를 받고 왕대비가 됩니다.
그러나 천사백오십칠 년 성삼문을 비롯한 집현전 학자들이 단종 복위 운동을 계획하고 모두 사형에 처하는 사건이 벌어지고 지지 기반이었던 금성대군도 처형되고 단종은 노산군으로 강등되어 영월로 유배가게 되었고 정순왕후는 군부인이 되어 궁에서 쫓겨납니다. 또한 친정아버지 송현수도 단종 복위 운동에 가담하였다 하여 지방의 관노가 되었고 후에 살해됩니다. 가족들도 모두 노비가 됩니다. 꽃다운 열다섯 나이에 한 살 아래인 단종과 혼인하여 불과 삼 년을 살고 영월로 단종을 보내는 청계천 다리 위에서 그녀는 그게 육십사 년간의 긴 이별일 줄을 꿈에도 몰랐을 것입니다. 청계천에 있는 영도교는 귀양 가는 단종과 정순왕후가 마지막으로 헤어진 곳으로 전해지는데 결국 두 사람은 이승에서도 만날 수 없었습니다. 부부가 생이별한 지 사 개월 만에 단종은 끝내 유배지인 영월에서 생을 마감했기 때문입니다. 그때 단종의 나이 열일곱 살, 정순왕후는 열여덟 살입니다. 부군의 죽음을 전해들은 송씨는 소복을 입고 매일 아침 저녁으로 큰 바위에 올라 영월을 향해 통곡을 하며 단종의 명복을 빌었다 합니다. 친정마저 풍비박산난 상태였던 그녀는 동대문 밖 숭인동 근처에 초암을 짓고 시녀들과 살았습니다. 송씨는 시녀들이 동양에 온 것으로 끼니를 잇고 염색업을 하며 어렵게 살았는데 이를 안 세조가 집과 식량을 내렸으나 끝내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한편 그녀를 가엾게 여긴 동네 아녀자들이 조정의 눈을 피해 먹을 것을 건네주고자 시장을 조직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정순왕후 동정론이 일자 세조는 신분은 노비지만 노비로서 사역할 수 없게 하라는 명을 내려 아무도 범하지 못하도록 정업원으로 보냈습니다. 정업원은 부군을 잃은 후궁들이 출궁하여 여생을 보냈던 곳입니다.
정업원 뒤쪽 산봉우리에 올라 영월을 바라보며 비통한 마음으로 단종을 그리워하며 한많은 세월을 살았다 합니다. 후일 영조가 친히 동망봉이라는 글씨를 써서 바위에 새겼다 합니다. 일제강점기 때 동망봉 근처 지역이 채석장으로 쓰였으며 그때 그 바위는 깨어져 나가 버렸습니다. 정순왕후는 한많은 인생을 살다가 천오백이십일 년 팔십이 살의 나이로 중종 십육 년에 노환으로 사망합니다. 젊은 나이에 비명행사한 단종과는 대조적으로 그녀는 조선 역대 왕비 중 두 번째로 장수한 왕비입니다. 그녀에게는 다행스럽게도 죽기 얼마 전 중종이 노산군의 묘지를 찾아 봉분을 세우고 제사를 지내라는 명이 내려졌습니다. 천육백구십팔 년 단종의 복위와 함께 정순왕후로 추상되어 정순왕후의 묘도 왕릉으로 격상되면서 능호가 사릉으로 전해지는데, 평생 남편을 그리워하고 그리워한 점을 담아 사릉이라고 능호가 정해졌다 합니다. 사릉의 소나무들은 하나같이 동쪽을 바라보고 있는데, 이는 능 주인인 정순왕후가 남편이 묻혀있는 영월 쪽을 바라봐서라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후라도 부부와 함께 이어주자는 뜻에서 천구백구십구 년 사릉의 소나무 한 그루를 영월 장릉으로 옮겨 심고 정령송이라 이름 붙여주었다 합니다. 지아비인 단종을 평생 그리워하며 사셨던 정순왕후, 그 쓸쓸함과 애통함이 아직도 느껴지는 듯 합니다.